박해 없는 자유의 땅 시온으로 예루살렘으로. 박해 없는 자유의 땅 시온으로 예루살렘. 한 번 더. 유대인의 간절한 희망 통곡의 세월 유일한 희망 그것은 약속의 땅 예루살렘. 꿈에도 소원 고향 땅으로 나라 없는 서름의 세월 이천 년의 절망 속 희망 박해 없는 자유의 땅 시온으로 예루살렘으로. 박해 없는 자유의 땅 시온으로 예루살렘으로. 네, 이 시간 먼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이, 저 이스라엘에는 지금 우기예요. 너무너무 비가 많이 오는 기간이고 또, 어, 또 추워요. 아직 돌아오지 못한 인질들이 있습니다. 이 시간 저희가 함께 어, 정말 이분들이 절망 속 희망을 가지고 계속해서 그 땅을 바라본 것처럼 이 시간 함, 저희가 함께 어, 그들의 동료가 되고 친구가 되어 함께 무사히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여러분 기도하시고 저는 찬양할게요. 유대인의 간절한 희망 통곡의 세월 유일한 희망 그것은 약속의 땅 예루살렘. 꿈에도 소원 고향 땅으로 나라 없는 서름의 세월 이천 년의 절망 속 희망 박해 없는 자유의 땅 시온으로 예루살렘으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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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해 없는 자유의 땅 시온으로 예루살렘으로.
박해 없는 자유의 땅 시온으로 예루살렘으로. 아멘.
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. 성령이여 기름을 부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. 주 예수 하나님이여
할렐루야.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, 예슈아 안에서 우리가 다 하나가 되었습니다. 예슈아의 피, 주의 보혈을 이 광화문 땅에 좀 초청합니다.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. 주의 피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. 주의 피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 예수의 보혈, 예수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. 주의 피 믿음으로 예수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. 매우 귀중한 피로다. 예수의 보혈, 예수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. 주의 피 믿음으로 예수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. 매우 귀중한 피로다. 예수의 보혈, 예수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. 주의 피 믿음으로 예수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 예수의 보혈, 예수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. 주의 피 믿음으로 예슈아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 아멘.